수소수기는 84년도에 우리가 허가를 냈어요. 허가를 내서 알칼리성, 그때는 이제 이온수기로 허가를 냈어요. 이온수기. 그걸 계속 만들다 보니까 전기분해 방식은 아무래도 전기분해는 철판끼리 서로 전기가 용해가 되기 때문에 그 벗겨진 게 어디로 가겠냐면 우리 인체로 들어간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가 필터식으로 전기분해가 아닌 필터에서 전자를, 마이너스 전자를 잡아버리는 그런 획기적인 방법으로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게 12년 걸렸습니다. 물속에 들어있는 소위 그 H2, 그다음에 O-를, H 플러스 O-를 같이 정수하는 게 아니고 필터를 통과하는 순간에 O-가 전자가 잡혀버리니까 출수되는 것은 H 플러스만 나옵니다. 그래서 H 플러스가 바로 수소 이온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수소가 식약청에 우리가 의뢰를 해서 한 3년 동안 검사를 해서 계속 checking을 해갖고 나중에 의료기로 허가받을 때까지 12년이라는 긴 세월이 걸렸어요. 전기 분해가 아닌 화학 분해로, 소위 말해서 필터에서 마이너스 전자만 잡는 그런 수소는 저희가 아마 세계에서 최초로 만들었을 겁니다. 의료기로 허가를 받으려면 첫째 인체에 효능 효과가 있어야 되고, 저희가 84년도에 저 이온수기를 최초로 국내에서 허가를 받았는데 그때 210호예요. 식약청 허가번호가. 그때는 임상시험을 2개 병원에서 40병동까지 다 해서 80명을 대상으로 해서 임상시험을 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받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속에 들어가는 부품 하나하나까지 성능 검사를 다 해야 되고 거의 한 120가지의 성능 검사에서 합격이 돼야만이 수질 검사가 그래야만이 의료기로 허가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온수기 허가, 소위 말해서 그 의료기기 중에서 이 물질 검사는 다른 것보다 더 어렵다고 봅니다, 저희. 그래서 그 속에서 나온 용출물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인체에 문제가 있다면 그건 허가가 날 수가 없겠죠. 전기 분해 방법이 아닌 전자 분해 방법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필터를 통과하면서 양전자만 통과하고 음전자를 잡는 방법.
이거는 우리가 레시피 공개는 할 수가 없지만 아마 국제적으로 이건 최초의 제품이라고 제가 자신합니다. 실제로 허가상에 들어있는 그런 네 가지 그 치료약 그 이외에 노화와 질병으로 알려진 활성산소를 제거한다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허가서에 명시되어 있듯이 이걸 계속 마시면 우선 나부터가 젊어져요. 난 73살이나 되는데 주름살이 별로 없잖아요. 사진 좀 잘 찍어보세요. 그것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내 자신이 나는 알고 있어요. 우리가 그 자동차가 보통 바퀴가 4개잖아요. 벤츠도 4개고 무슨 뭐 다 자동차가 바퀴는 4개인데 어떤 차는 몇 억이 가고 어떤 차는 1,000만 원밖에 안 간단 말이에요. 뭐가 다르냐면 그 속에 안전장치가 많이 달라요. 뭐 뒤집어지면 뭐 에어백이 뭐 8개가 터질 수도 있고 뭐 100개도 터질 수 있는 그런 그 고급 자동차일 경우에 고급 인체에 그야말로 안전장치가 많이 붙어 있는 것들은 비싸요. 이것도 자꾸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안전장치나 이런 그런 장치가 많이 들어갑니다. 이 하나의 그 속에 호스 하나에도 살균, 멸균 장치를 다 해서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걸 가져가서 어떤 나라에서든지 수도 없는 나라에서 지금 이걸 그 checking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큰일 나기 때문에 부품에서부터 모든 것을 완전 최고급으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 들어간 플라스틱까지도 식약청이 다 허가를 받아야 돼요. 화학검사에서 받아야 되고 그걸 또 우리 자체에서 이걸 만들어서 살균 장치에도 또 다 해야 돼요. 누구든지 시비를 걸 수 있는 소재를 없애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올라가고, 그거를 남의 회사 제품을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지만 제조 원가 면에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건 플라스틱 통에다가 그냥 만들고 이거는 속을 뜯어서 한번 보면은 사람 심장하고 인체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물을 계속 분해해가지고 마지막에 자석을 두 번 거쳐가지고 그 클러스터를 줄여주는 그런 장치들, 이런 장치들이 많고 정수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돼요. 멀쩡한 물을 집어넣어가지고 전기 분해한다고 그런 방법들 갖고는 우리하고 게임이 안 되죠. 그건 물통이고 이거는 그 시스템이고, 우리 그 교회에서 선교사로 나가 있는 선교단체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신학교를 갖고 있는데 거기 가서 보니까 물을 마실 수가 없어요. 소위 말해서 거꾸로 물이 넘어가질 않습니다, 목에. 그래서 정수기를 우리가 설비를 해줬고, 그런데다가 우리가 그 물이 아주 물 때문에 질병이 수도 없이 많은 그런 나라에 앞으로 간단하게 지하수나 무슨 뭐 다 해수 이런 걸 정수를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그 업체에서 협조를 해줘서 뭐 개발비를 우리한테 부담을 해서 개발하고 있는 정수기들이 많아서 선교용으로 우선 가까운 빈곤층에 한번 아프리카도 물론 포함되지만 거기에다가 최고의 정수물을 한번 공급하고 싶은, 그것이 제 남아있는 그 시간에 대한 어떤 희망일 거예요.
저희가 이제 사업을 직판을 우리가 계속 몇십 년 동안 했고, 우리가 그 직판을 한 것이 92년도까지 우리 자체에서 직판을 했고, 그 외에는 이제 회사에서 직판까지 판매까지, 제조해서 판매까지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사실 여러 군데 조직에다 판매를 의뢰를 했었습니다. 그 의뢰를 하다 보니까 거의 99.99%가 죄다 다 우리가 전체가 다 사기를 당했어요. 이 얘기를 제가 뭐 하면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조를 하는 사람들은 판매하는 사람보다 IQ가 낮은지 바보인지는 몰라도 항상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부도를 한 20억을 맞은 회사예요. 그래서 이제는 제대로 된 사람을 한번 찾아야 되겠다고 수도 없이 찾아봤는데 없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휴앤컴퍼니라는 회사는 여기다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시범적으로 한번 실행을 해봤는데 한 4, 5개월 동안에 엄청난 발전이 있었고, 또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을 만한 그런 회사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저희도 영업을 한 3, 40년 직접 운영을 하다 보니까 내가 하는 것보다 여기다 나중에 다 전체를 넘겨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를 꽉 붙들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니고 휴앤컴퍼니에다가. 그래서 이름도 저희가 제품 이름도 휴리온이라고 이 회사 이름을 따서 아주 영구히 등록까지 다 해줬어.